종합소득세를 절세하기 위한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건, 안녕하세요, 박승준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사업자 등록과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저희가 무료로 상담을 좀 진행을 하다 보면 사업을 하기 전에 대표님들께서 찾아와서 상담을 하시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업을 이제 처음 시작하다 보면은 안 해본 것을 하다 보니까 궁금한 점도 되게 많고 걱정하시는 것도 되게 많아서 그러시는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오히려 사업자를 내기 전에 저희한테 질문을 와다다다 많이 하시고 막상 사업을 시작하시면 그런 질문들이 뚝 끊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사업자를 내기 전에 알아야 될 사항, 그리고 사업자를 내고 나서 초창기에 조금 알아두면 좋을 세금 상식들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사무실인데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사실 사무실을 임대하는 임대차 계약이 꼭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도매나 소매업을 하시거나 세무사처럼 전문 지식이나 기술을 갖고 계신 분들의 경우에는 사업장을 그냥 집으로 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반면에 음식점을 개업한다거나 아니면은 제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제조를 하기 위한 시설이 꼭 필요하고 음식을 팔기 위한 장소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당연히 임대차 계약이 필요할 수 있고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사업이 사무실이나 업장이 꼭 필요한지 체크해 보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임대차 계약하려면 보증금이나 월세가 매달 들어가잖아요. 근데 만약에 필요 없는데 그렇게 하는 건 너무 낭비니까 내가 지금 사업장이 꼭 필요한 상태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만약에 필요가 없다면 집으로 하시거나 임대차 계약 필요 없이 지금 이미 확보되어 있는 그런 곳에서 진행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본인이 사업을 하는 업종을 잘 확인하는 겁니다. 간혹 가다가 지금 내가 하려는 사업이 아니라 쉽게 허가가 돼서 사업자가 나온다는 이유로 다른 업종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 자체가 취소가 되거나 아니면은 가산세와 같은 이슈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업종을 잘 정해두면 뒤에 말씀드릴 감면이나 공제 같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업종을 비교적 잘 확인하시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창업 감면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사실 창업이라는 거는 돈이 많은 사람이나 적은 사람이나 큰 리스크를 감당하고 시작하는 건데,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세금까지 많이 내게 되면 되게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세법에서는 창업자에 대해서 최대 100%까지 최대 5년간 세금을 감면해주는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이 제도를 잘만 활용한다면 내가 돈을 얼마나 벌던지 얼마나 소득이 높던지 간에 5년 동안 소득세를 거의 제로에 가깝게 낼 수 있기 때문에 요건을 모르고 나서 막 사업자를 내다가 이런 창업 감면이 되지 않아서 되게 곤욕을 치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내용을 조금 설명해 드리면, 창업 감면은 청년의 경우에는 만약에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에서 창업을 하는 경우에는 5년간 최대 50%까지 감면을 받을 수 있고, 밖에서 창업하는 경우에는 5년간 100%까지 전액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청년이라고 하면은 만 34세 이하의 사람을 말하는데, 만약에 군복무를 2년을 했으면 36살까지 청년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아쉽게도 청년이 아닌 경우에는 수도권 내에서 개업하면 안 되고요. 수도권 과밀억제권 밖에서 개업하는 경우에만 5년간 50%를 감면해 줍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그래서 뭘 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식이나마 간단히 조금 설명을 드리면 딱 세 가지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내 나이를 먼저 확인하는 건데요. 내 나이야 뭐 확인을 할 필요도 없이 이미 알고 있으실 테니까. 두 번째는 내 사업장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세 번째는 내가 지금 업종 코드를 뭘로 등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근데 과밀억제권역에 대한 내용이나 업종 요건은 지금 찾아보면은 되게 많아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제가 그 확인할 수 있는 링크를 좀 남겨 놓을 테니까 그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요. 사업자 등록은 세무서에 직접 가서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이렇게 이전에 영상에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는 법을 올려놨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심해서 사업자를 내고 나면 이제 은행에 가서 사업용 계좌를 개설을 해야 되는데, 사업용 계좌를 개설할 때 제일 중요한 건 홈택스에 그 계좌를 입력을 해둬야 됩니다. 입력을 해서 등록을 해둬야 되는데, 그 이유는 홈택스에 계좌를 등록을 안 하면 가산세 같은 이슈가 있을 수 있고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린 창업 감면도 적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신경 쓰셔가지고 계좌를 개설하고 나면 홈택스에 등록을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사업용 계좌가 아니어도 개인 사업자 하시는 분들은 본인 명의 계좌를 그냥 등록해 놓는 경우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를 위한 또 다른 내용인데, 사업용 계좌를 개설하면 신용카드 쓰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신용카드 자료를 토대로 이제 회계 처리를 하게 되는데, 신용카드도 아무래도 홈택스에 등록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저희한테 맡기신다면 저희가 집계된 내역을 저희 홈택스에서 끌어올 수 있거든요. 홈택스에 카드를 등록해 놓으면 내가 쓴 카드 내역이 홈택스에 다 등록이 되니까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뭐 등록 안 한다고 해서 모르는 것도 아니고 등록을 해두면 여러모로 편한 점이 많습니다. 다음은 세금계산서 발급과 관련된 내용인데, 세금계산서는 은행에서 공인인증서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세무서에 가서 보안카드를 발급받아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특히 공인인증서는 홈택스 업무나 은행 업무를 할 때 꼭 필요하기 때문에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근데 발급 받으려고 보면은 4,400원짜리가 있고 11만원짜리가 있어요. 4,400원짜리는 세금계산서 전용이 하나가 있고 하나는 은행 업무를 볼 때 쓰는 인증서가 있는데, 4,400원짜리를 쓰시려면 이 두 개를 다 결제를 하셔야 되고, 11만원짜리를 쓰시면 관계없이 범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을 해드렸고 다들 아시는 내용이에요. 세금들에 대한 얘기인데요. 사업자가 직접 납부를 하는 세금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원천세와 부가가치세, 그리고 종합소득세인데요. 먼저 원천세는 인건비, 그러니까 직원을 고용하시면 또는 뭐 프리랜서한테 돈을 주실 때 인건비를 지급할 때 내는 세금입니다. 정확히 얘기하면은 대표자가 내는 세금은 아니고요. 인건비가 지급받는 사람, 근로자들한테 대표자가 떼서 대신 납부만 하는 개념입니다. 원천세는 원칙적으로는 매달 매달 신고를 해야 되고요. 승인을 받아서 반기마다 신고하는 사업자도 있는데 원칙적으로는 매달 신고를 해야 됩니다. 세무서에 신고를 해둬야 비용 처리를 받을 수 있고 고용증대 세제와 같이 세금 혜택들 같은 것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주의를 하셔야 될 점이 매달 공단에다가 근로내용 확인 신고라든지 아니면 가입자 취득 내역서라든지 그런 것들을 제출을 해야 되는데, 이제 국세청에 원천세 신고를 했으니까 국세청에서 당연히 자료 통보가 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아주 큰 실수를 하시는 거고 아마 과태료가 부과될 수도 있기 때문에 둘은 따로따로 각각 신고를 해야 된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 악명 높은 부가가치세인데요. 부가가치세를 절세하는 방법은 다른 게 없고 증빙을 잘 갖추는 방법입니다. 증빙이라고 하면 이제 세법상 적격 증빙이라고 하는데, 세금 계산서나 현금 영수증 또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이렇게 적격 증빙을 잘 갖춰놔야 비용 처리를 할 수 있고 매입세액 공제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종합소득세인데요. 종합소득세는 앞에 말한 두 가지 세금과는 좀 달라요. 원천세나 부가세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낼 세금을 근로자한테 걷거나 또는 거래처한테 걷어서 대신 납부만 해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내 돈이 나간다고 볼 수는 없는데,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수익금액에서 비용을 뺀 내 소득에 대해서 세금이 나오는 거라 이게 진정으로 세금을 납부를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종합소득세를 절세하기 위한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건 세액공제나 아까 전에 말씀드린 창업 감면을 좀 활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창업 감면이나 세액공제 말고도 조특법에는 되게 많은 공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정확히 세금 신고를 하고 감면이나 공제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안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 그리고 사업자 등록하고 나서 이제 초창기에 꼭 알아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좀 다뤄봤는데요. 사업을 처음 하다 보면 두렵기도 하고 궁금하신 것도 되게 많을 겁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그런 궁금증이 조금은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다고 하는 거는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